태안군이 해양수산부의 어촌 활력 증진 지원 시범 사업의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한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의 후속 사업으로 추진되는데요.
네, 태안군 주민공동체과의 이진선 주무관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태안군청 주민공동체과 농어촌마을팀 이진선입니다.
예, 먼저 이 어촌 활력 증진 지원 사업 어떤 사업인가요?
네, 어촌 활력증진 지원 사업은 해양수산부가 어촌, 어항, 필수 기반시설을 개선하고 어업과 관광 등의 소득 증대를 모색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도부터 시행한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의 후속 사업으로서 민관 협력으로 주거, 생활서비스 확충, 일자리 창출 등을 추진해 궁극적으로 어촌 소멸을 방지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네, 태안군에서는 이 시범사업 대상지 공모를 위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해왔다고 들었는데요. 이 부분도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인구 유입을 위한 외부 접근성이 우수하고 다양한 기반시설을 보유해 지역 발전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는 태안군 남면과 안면읍 일원을 사업 대상지인 일 차 생활권 및 이 차 생활권으로 설정하여 각 사업 영역을 담당하는 전담부서 및 읍면사무소와 행정워킹그룹을 구성하고 어촌 지역에 필요한 기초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 및 어촌계, 부녀회 등 어촌 지역사회와 협의를 모두 마친 후 해양수산부에 사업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이 된 지역에서는 그럼 어떤 사업들이 추진되게 되나요?
네, 사업 내용으로는 생활서비스 기능 강화를 위해 생활권 내 유휴시설을 활용하여 아동, 청소년 돌봄 공간 조성, 어르신 디지털 헬스케어 센터 조성 등을 계획한 어촌 돌봄 스테이션 조성, 일, 주거, 공동체 문화를 통합한 태안형 인구 유입 모델 구축을 위해 임대주택 조성, 창작 아카데미 조성 등을 계획한 어촌 살기 스테이션 조성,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어촌 기반형 운영 모델 개발을 위해 수산물 가공장 조성, 노상 피시마켓 조성, 공유 오피스 복합시설 조성 등을 계획한 어촌 먹거리 스테이션 조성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태안군 주민공동체과 이진선 주무관이었습니다.